안녕하세요, 선아입니다. 어, 여러분 요즘에 인스타 마켓, 블로그 마켓, 또 카카오 스토리에서 판매하고 공구하고 그런 거 많이 보셨죠? 그런 거 보시면서 어, 나도 마켓 해볼까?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. 어, 저도 그렇고 그런 걸 하고 싶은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는데 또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뭐부터 해야 될까? 뭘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이런 생각 때문에 막막하잖아요. 저도 그래가지고 이거를 알아봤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이 문구가 불법일까요? 합법일까요? 이게 굉장히 많은 마켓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문구잖아요. 솔직히 대부분의 곳에서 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불법입니다. 이렇게 남들도 사용한다고 나도 사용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범법자가 되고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오늘 저도 같이 알아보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마켓을 준비하는 과정부터 꼭 지켜야 할 사항, 나도 모르게 범법자가 되지 않을 수 있는 판매 방법, 그렇게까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가장 기초적인 사업자 등록과 인터넷에서 팔 거니까 통신판매업 신고를 해야 돼요. sns 마켓에서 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블로그, 인스타, 카카오 스토리 이런 데서 하는 마켓 판매 이런 것도 다 사업자 등록과 통신판매업 신고가 필요하거든요. 만약에 안 하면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 꼭 해주셔야 합니다. 사업자 등록은 세무서를 가서 하실 수 있고 통신판매업 신고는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 정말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인터넷으로 다 모든 걸 할 수 있더라고요. 정부이십사 사이트 있잖아요. 거기 들어가시면 통신판매업이랑 사업자 등록 모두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동업자가 있는 사업자 등록 있잖아요. 개인으로 하는 사업자 등록이 아닌 공동사업자 그런 걸 할 때는 꼭 세무서를 가야 돼요. 만약에 그러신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인터넷에서 신청을 하든 직접 가서 신청을 하든 삼 일 뒤에 발급이 돼요. 그 점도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. 저는 사업자 등록이 이미 되어 있어가지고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고 왔어요. 하고 발급 받았어요. 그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업자 등록과 통신판매업 신고를 끝냈는데요. 이것만 한다고 끝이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서는 상호, 주소, 통신판매업 신고 번호, 전화번호 이런 판매자의 신원을 기재를 해주셔야 합니다. 이런 건 전부 잘못된 것들입니다.
그리고 또 잘, 굉장히 잘못하고 이거는 진짜 다 그런 것 같아요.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. 저는 이거를, 이게 된다는 건지 진짜 처음 알았어요. 특히 단순 변심 이걸로 안 된다는 거 진짜 많잖아요. 근데 이게 다 환불이 가능하거든요. 단순 변심도 칠 일 이내에 환불이 다 가능해요. 아, 저는 이렇게 날린 돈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많이 날리셨죠? 이게 불법이에요. 다 칠 일 이내에 환불이 가능합니다. 음. 굉장히 많죠. 그리고 또 일 대일 오더 방식이라면서 절대 환불, 교환, 반품 안 된다고 하는 거, 그것도 다 환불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. 이런 잘못된 환불 불가 고지 행위는 청약철회 방해로 시정조치 대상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자입니다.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러분 통신판매업 신고할 때 필요한 서류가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이라는 게 필요해요. 여기서 구매안전서비스는 전자상거래나 통신판매를 하면서 소비자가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방지하는 소비자의 구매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서비스예요. 구매안전서비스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결제대금 예치, 이게 에스크로 이고요. 많이 들어보셨죠? 소비자 피해 보상보험, 에스크로 이체 서비스, 채무지급 보증계약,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거든요. 이거는 또 되는 데 있고 안 되는 데 있는데 이거는 여기 자막으로 살짝 띄워드릴게요. 구매안전 서비스는 제가 왜 안 했냐면 저는 오픈마켓으로 이용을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오픈마켓에서는 거기서 해주기 때문에 안 해도 돼요. 오픈마켓 같은 경우는 그 오픈마켓 사이트에 문의를 하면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방법은 검색하면 아주 자세하게 나오니까 한번 검색해보세요. 근데 다른 개인 사이트를 이용하신 분들은 피지사를 이용하셔서 서비스를 이용하셔야 될 거예요. 이런 몇 가지 사항들을 지키면서 작성을 해서 모두 끝이 났어요. 오늘은 저랑 같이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잘 숙지하셔가지고 법적으로 문제없이 판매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